이게 진짜 피부야? 런던의 한 고급 백화점 K뷰티 코너에서 갑자기 탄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말레이시아, 프랑스, 미국 등 각국에서 모인 관광객들이 한국 브랜드의 쿠션 팩트를 바르며 연신 감탄을 금치 못했죠. 그 중심엔 엘리자베스라는 한 영국 여성이 있었습니다. 엘리자베스는 전형적인 런던 직장인이었습니다. 아침 7시에 일어나 지하철을 타고 출근하고 사무실에서 하루 종일 화면만 쳐다보다가 퇴근하는 삶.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식습관 때문에 피부는 항상 푸석했고 화장을 해도 늘 들뜨는 게 고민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친구가 보여준 넷플릭스 K-드라마에 등장한 한국 여배우의 물광 피부가 그녀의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저 피부는 CG야? 필터야? 처음엔 믿지 못했지만 커뮤니티에서 사람들이 K-뷰티를 찬양하는 글을 보면서 그녀도 하나씩 검색해보기 시작했죠. 그렇게 처음 구매한 게 바로 세븐스킨법으로 유명한 토너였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였지만 몇 주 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주변 동료들이 요즘 뭐 발라? 피부 되게 좋아졌어 라고 묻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그 순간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그래, 한국에 직접 가서 이 K-뷰티의 진짜 실체를 확인해보자. 엘리자베스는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목적지는 서울. 단순한 여행이 아니라 직접 K-뷰티를 체험하고 진짜 글래스 스킨의 비밀을 찾기 위한 여정이었죠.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놀라움은 시작됐습니다. 공항 내 면세점에는 K뷰티 브랜드 전용 섹션이 따로 있었고 외국인 직원이 그녀를 반갑게 맞이했죠. 한국말을 못해도 괜찮거든요. 여긴 외국인 고객님들 위해 준비된 곳이에요. 공항을 나서자마자 그녀는 바로 명동으로 향했습니다. 한 걸음마다 K뷰티 매장이 쏟아졌고 각 매장마다 피부 진단기부터 테스트 부스, 샘플 바구니까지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직접 피부 진단을 받아보고 전문가의 추천에 따라 3단계 클렌징과 7단계 보습 루틴을 체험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첫날 밤 서울 시내의 호텔 화장실에서 그녀는 생전 처음으로 피부에 온기가 도는 걸 느꼈습니다. 내 피부가 이렇게 맑을 수가 있다고? 그녀는 다음날 강남의 유명한 K뷰티 피부관리 클리닉을 예약했습니다. 30분 거리였지만 지하철은 깨끗하고 정확했으며 위치 안내 앱은 실시간으로 영어까지 지원해 불편함이 전혀 없었습니다. 클리닉에서는 고주파 리프팅, LED 테라피, 수분 폭탄, 앰플 등 외국에서는 비싼 시술들을 믿을 수 없을 정도의 가격에 받을 수 있었습니다. 거기다 모든 스태프가 친절하고 통역 서비스까지 완벽하게 제공되었죠. 엘리자베스는 생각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화장품의 차원이 아니야. 한국은 피부를 위한 하나의 생태계를 만든 나라야. 한국에서의 마지막 일정날 엘리자베스는 홍대의 한 뷰티 살롱을 예약했습니다. SNS에서 인플루언서들이 극찬하던 맞춤형 스킨케어로 유명한 곳이었죠. 예약까지 3주가 걸렸던 터라 기대는 하늘을 찔렀습니다. 하지만 살롱에 도착하자 분위기는 어딘가 불편했습니다. 직원들은 그녀를 보고 잠시 속삭이더니 다소 무뚝뚝하게 대응했죠. 여권 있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같은 말들이 날카롭게 들렸습니다. 왜 나만 이렇게 대하는 거지? 엘리자베스는 속으로 상처받기 시작했습니다. 시술 중에도 직원이 자꾸 뭔가를 말하려다 포기하는 듯한 눈치였고 미묘한 정적이 계속되었죠. 그녀는 한국도 결국 외국인에게는 차가운 곳일까라는 생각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살롱에서 온 메시지를 보고 상황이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오늘 통역사가 갑자기 취소되어 원활한 서비스 제공이 어려웠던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내일 시간 되시면 무료로 다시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한국식 손편지와 함께 온 마스크팩 선물 박스. 엘리자베스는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오해였던 겁니다. 그녀가 외국인이어서가 아니라 오히려 서비스를 완벽히 해주지 못한 것에 대해 깊이 사과하고 배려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다음날 다시 방문했고 이번엔 전문 통역사의 설명과 함께 1시간 넘는 프리미엄 케어를 받았습니다. 직원들은 한 사람처럼 달려와 그녀의 피부 상태를 분석하고 커스터마이징 루틴을 짜주었습니다. 이런 정성은 어디서도 못 받아봤어요. 엘리자베스는 진심으로 감탄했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K-뷰티는 단순한 외면의 화장이 아니라 타인을 배려하는 문화 그 자체였다는 사실을요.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엘리자베스는 남산타워에 올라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내 피부가 좋아졌다는 걸 넘어서 내가 더 나를 사랑하게 됐어. 그녀는 한국에서의 경험을 기록한 브이로그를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뷰티 팁을 나누고 싶었을 뿐이었지만 전 세계에서 댓글이 쏟아졌죠. 나도 그런 경험 있었어요. 영상 보고 한국에 가기로 했어요. 이건 뷰티가 아니라 힐링이네요. 엘리자베스는 한국에 다시 오기로 결심했습니다. 더욱 깊은 K-뷰티를 체험하고 나아가 K-라이프스타일 전체를 느끼고 싶었죠. 그녀는 영국으로 돌아가자마자 K-뷰티 브랜드들과 협업을 시작했고 결국 유럽 최초의 K-뷰티 전문 편집숍을 열었습니다. 매장엔 글래스 스킨을 향한 여정과 한국에서의 이야기가 영상으로 상영되고 있었고 한국을 사랑하게 된 수많은 이들이 찾는 명소가 되었죠. 그리고 매장 한쪽 벽엔 이런 문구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K-뷰티 changed my skin. Korea changed my life.
엘리자베스는 말합니다. 이젠 단순히 예뻐지고 싶은 게 아니에요. 진짜 나를 아끼고 싶어요. 그걸 가르쳐준 나라 바로 한국이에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사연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한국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세계가 놀란 대한민국 K의 한방, 대한빔K.